그 다음에 임대차 과정에서 일어난 이게 대리권 사칭하는 어, 그런 사례들입니다. 어, 서울지방법원 이천삼 년 사례인데요. 을 소유의 부동산을 그 임대차하는 계약을 해줬는데 중개업자가 어, 특이하게 이, 이 부동산의 기존 임차인, 기존 임차인이면서 을의 대리인이라고 자칭하는 그 정이 나왔습니다. 그 정이 나 대리인이다. 그리고 여기에 임차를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이 중개업자가 믿어버린 경우에 보증금 이제 그 임대차 계약을, 그러니까 이런 생각 지금 어, 이런 경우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이게 병이라는 병이라는 사람, 병이라는 사람이 임차인이 된 계약인데 병, 병을 임차인으로 해서 계약이 체결됐는데 이 병이 그, 그러니까 을이라, 을의 대리인이라고 하면서 기존 임차인이 나와버리니까 중개업자나 그, 그 병, 임차인이 될 병이 이제 그대로 믿어버리게 된 경우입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혀 대리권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결국 중개업자한테 뭐 청구가 들어가고 배상 청구가 들어가고 중개업자는 패소했습니다. 이 사례는 이제 공제금과 관련해서 조금 쟁점이 있어서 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우리 지금 말씀드린 쟁점하고는 조금 틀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중개업자가 지금 그, 어, 대리권에 관한 확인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의문이 없는 케이스입니다. 어, 사례가 참 많죠? 여러 가지. 그러니까 하여튼 생각할 수 있는 사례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제가 그 조만간에 이제 이 부동산 중개 사고와 관련해서 어떤 책을 하나 낼 생각인데 판례를 관련해서 좀 취합을 했더니만 참 많습니다. 한 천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천 개. 하급심 판례만. 대법원이야 뭐 여러분들이 다 검색할 수 있는 거고 하급심 판례를 모아봤더니 그 정도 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서부지원 이천이 년 판례입니다. 어, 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이 건물주, 건물주의 동생 을, 을로부터 이 건물주의 위임장, 위임장 확인과 아울러서 건물주라고 하는 사람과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중개업자가. 전화통화까지 했어요.
그 동생이라는 사람 을이 그 바꿔줬겠죠. 형님이라고 그러면서. 그래서 전화 통화를 해서 위임 사실을 확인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다음에 잔금 지급일에는 을이 이 건물주라고 자칭하는 사람하고 또 동행까지 했답니다. 까지. 가짜겠죠. 가짜. 그래서 이 건물, 근데 이 건물주가, 그 건물, 가짜 건물주가 주민등록증을 분실했다고 하면서 건물주 명의의 주민등록증 분실 재발급 사용서 이렇게 있는가 보네요. 이런 것들을 제시해서 이를 확인한 다음에 잔금 치르고, 잔금 치르고 계약을 끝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결국 가짜인 겁니다. 위임장이 이제 조작된 거죠. 그래서 이 사안에서도, 이 사안에서도 중개업자는 매도 또는 그 임대 의뢰인이 등기부상 소유명의자와 일치하지 않을 경우 그 의뢰인이 소유명의자를 대리할 적법할 권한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의무가 있다 하고 하면서 중개업자로서는 을에게 인감증명이 첨부된 위임장을 요구하는 등의 방법으로 을이 실제 대리인인지를 직접 확인한 후에 병에게 이와 같은 정보를 제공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감증명이 첨부되지 않은 건물주의 위임장만을 제시받은 상태에서 병과 통화하게 해주는 정도로 계약을 체결하게 한 후에 그 뒤에 잔금 치를 때도 좀 미흡하게 확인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자, 이게 이제 그, 그, 굉장히 좀 어려워져요. 확인에, 확인, 어느 정도까지 좀 어떻게 하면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서류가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위임장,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인감 도장이 찍힌 위임장, 그 다음에 인감증명서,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뭐, 그, 본인하고의 통화, 이런 부분도 사실 필요한데, 이것처럼 지금 가짜로 또, 가짜하고 통화시켜 준 거 아니겠어요? 이런 경우도 사실 예상할 수가 있거든요. 과연 저 사람이, 어, 본인이라고 하면서 바꿔준 사람이 진짜, 진짜일까? 가짜가 아닐까? 라고 하는 그런 의문. 이런 부분들도 사, 사실 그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 그렇다고, 아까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지금 인감증명이 첨부되지 않은 위임장이었는데, 인감증명이 첨부된 위임장을, 위임장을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있고, 또, 어, 건물주라고 하는 사람과 통화를 해줬는데 그게 이제 가짜였다. 이런 경우에 어떤 표현들이 어, 임차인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반드시 그런 것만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 본인에 대한 어떤 본인의 의사 확인이 필요한데 그 본인의 의사 확인을 하기 위해서 통화를 바꿔줬는데 그게 과연 그 본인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아무런 그 비판이 없죠. 아무런 의문이 없죠. 만약에 좀 더 꼼꼼하게 한다면 그 건물주, 건물과 관련된 계약이었다라고 하면은 그 건물주, 요즘은 또 뭐 건물에 대한 전화번호 확인 같은 게 객관적으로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인터넷 들어가면은 그 지번을 치면은 전화번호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전화번호로 한번 확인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본인 확인을 하는 차원에서. 근데 전혀 알지도 못하는 전화번호로 그렇게 전화를 해가지고 그걸 통화를 했다고 해서 그게 중개업자나 또는 의뢰인, 임차인이나 매수인이 보호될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꼭 그런 것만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이제 법원이 이제 판단했을 때, 법원이 판단해서 아, 대리권이 있다라고 이렇게 믿을 만한 정말 정당한 사유가 있구나 라는 정도가 돼야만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데, 있는데 그 정도를 한마디로 단정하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그 건물주의, 그 건물에 어떤 해당되는 전화번호를 확인해서 그 전화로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 통화를 했다. 근데 실제로는 그놈이 가짜였다. 어? 그렇다면 이게 표현 대리로 인정될 가능성은 훨씬 큽니다. 아까 어? 그냥 일반적인 전화 확인보다는 훨씬 가능성이 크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중앙지법 이천이 년 사례인데요. 어, 건물 소유자 을과 매매 계약은 체결했는데 매매 잔대금 일부를 지급하지 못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지 못하고 있는 이 병, 병과 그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케이스입니다. 이 병은 어, 매매 계약했는데 곧 소유권을 취득할 거다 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 그걸 그 그걸 어, 믿고 이제 계약이 체결됐는데 어, 임대인 란에는 어, 을의 대리인, 소유자, 을의 대리인 병이라고 이렇게 기재를 하고 보증금 삼천만 원을 어, 건네 수수됐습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이 이제 수수됐어요. 근데 어, 그 후에 이 건물에 이제 경매가 진행되고 어, 임차인 임차인은 어, 소액 임차인으로서 천이백만 원을 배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나머지 이제 천팔백만 원을, 어, 천팔백만 원을 손해를 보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중개업자에게 배상 청구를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 사례는 중개업자에게 책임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책임이. 그 논리는, 그러니까 지금 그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비록 서류, 서류의 구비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을이 위임을 한 것 같다. 소유자인 을이 그 지금 병에게, 병에게 그 임대차 계약을 위임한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어, 첫 번째, 어, 임차인 정이 이건 건물에 입주해서 낙찰자에게 명도를 한 약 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거주하여 온 점, 장기간 이렇게 거주했죠. 만약에 이게 대리권이 없었다면 나가라는 어떤 그걸 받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장기간 이렇게 거주해 왔다는 점, 그 다음에 임차인이 지급한 보증금 전액이 기존 세입자의 보증금 반환에 사용된 점, 그 다음에 임차인이 소액 임차인으로서 경매 절차에서 배당을 받았고, 또 어, 임대인 을이 경매 절차에서 배당에 따른 별다른 일을 하지 않은 점. 만약에 저 사람이 임차인이 아니다, 내가 인정할 수가 없다라고 했으면 당연히 배당받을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일을 했어야 되는데 을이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전 취지로 볼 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을이 위임해서 이 계약이 체결된 것이 아니냐. 중개업자가 비록 서류 확인을 제대로 못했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볼 때는 그런 위임 관계가 인정이 된다라는 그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그 이 어 이런 점에 비춰볼 때 임차인 을로서는, 아, 죄송합니다. 임대인 을로서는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을 묵시적으로 추인한 것으로 봄이 상당해서 이 임차인 정으로서는 병의 무권대리 행위에도 불구하고 어, 을에게 나머지 보증금 천팔백만 원을 반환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이, 아, 그 갑이 중개행위를 잘못한 부분과 임차인 정의 손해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이 계약이 유효하게, 임대차 계약이 유효하게 성립됐기 때문에 중개업자로서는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 인과관계 자체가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죠.
그 다음에 그 어, 중앙지법 이천삼 년 판례입니다. 어, 이 사례는 조금 이제 복잡한데요. 어, 조금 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어, 이 다가구 주택의 소유자가 사망한 상태에서 사망했는데 이 상속 등기가 이루어지기 전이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 사망한 사람, 망자의 자녀와 자녀를 임대인으로 해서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런데 이 임차인은 지금 어, 그 바로 자기가 주민등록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고 하는 그런 절차를 밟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을 조금 소홀히 했습니다. 소홀히 했어요. 자, 그런 케이스에서 어, 법원으로서는, 그러니까 계약은 지금 임대차 계약은 그 망자의 대리인 뭐 이렇게 망자의 대리인 그 자녀, 그죠? 이렇게 해서 계약이 체결됐는데, 어, 그, 이 경매에서, 경매에서 지금 임차인이 보증금을 손해보게 되니까 중개업자가 잘못했다라고 하면서 이 청구를 한 케이스였어요. 근데 이, 이때 법원은, 어, 이 계약이, 이 계약, 이, 이 계약이 지금 이 계약에서 그 병이 잔금을 지급한 이후에 상속 등기가 경료됐다. 그리고 어, 임차인 병이 확정일자를 받지 않고 있다가 경매가 신청된 이후에 확정일자를 받았다. 그리고 병이 경매 절차에서 적법한 배당 요구를 했다면 위 임대차를, 위 임대차가 정당한 임대차로 인정받아서 배당받을 수 있었다. 이런 점에 비춰봐서 갑에게 배상 책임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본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계약은 적법하게 대리권의, 대리권이 주어진 상태에서 적법하게 지금 문제가 없는 계약이었다는 거죠. 문제가 없는. 그러니까 결국은 사망한 상태에서 자녀와 계약 체결됐기 때문에, 자녀와 계약 체결됐기 때문에 엄밀하게 보자면 임대차 관계, 그러니까 대리 문제는 아니죠. 그죠? 다만 상속 등기가 지금 안 돼 있기 때문에 상속 등기가 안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유권은 그 자녀 명의로 넘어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민법의 백팔십칠 조인가요? 어, 그 법률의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해서 그 상속 같은 경우는 등기하지 않더라도 소유권 취득하는 그런 걸로 돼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소유권 취득을 했는데 다만 등기가 안 돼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보자면 뭐 대리권과 관련된 케이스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 자녀와 체결된 계약은 적법하다. 그래서 제대로 네가 확정일자 받고 신고만 했더라면 배상받을 수 있었던 부분을 임차인 너가 잘못했기 때문에 너가 잘못해서 못 받은 거지 계약이 잘못해서 못 받은 게 아니다 라는 그런 논리로 중개업자, 업자에 대한 책임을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다음 <clears throat> 서울지방법원 이천이 년 사례입니다. 어, 지금 이 사례도 이 다세대 주택의 소유자와 매매계약을, 이렇게 매수인이죠. 매매계약을 체결한 을, 매수인 을로부터, 어, 세를 좀 놔달라라는 의뢰를 받은 케이스인데요. 어, 이 을은, 어, 잔금 지급을 다하지 못한 상태로 소유자하고는 잔금 처리 기간 중 발생되는 전세금은 잔금으로 처리해서 매도인이 가져가고 이를 잔금에서 공제한다 라는 그런 특약을 했습니다. 그런 특약을 했어요. 어, 그리고 뒷부분은 이제 뭐 이렇게 그, 이것도 읽어봐야겠네. 어, 뒷부분에 그런 특약을 한 상태에서, 어, 갑의 중개로 위주택에 대해서, 어, 임차인 병과 임대차 계약이 체결됐는데, 어, 조금 이제 더 복잡해집니다. 이전 등기는 을이 아니라 을 대신에 이게 정이 받을 거라는 전제하에서 임대차 계약서란에 임대인 표시는 정으로 했습니다. 정으로. 정으로. 이해되시죠? 케이스는. 예. 자, 요렇게, 요런 상태에서 임차인 병이 지금 불안해하자, 어, 갑과, 중개업자 갑과 을은, 을은 병에게, 어, 이천이 년 일월까지 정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못할 때는 임대차 보증금 전액을 반환하겠다. 이런 각서까지 썼어요. 제가. 근데 그 이후에 을이 소유자에게 매매 잔대금을 지급하지 못해서 소유자로부터 매매계약 해제를 통보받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임차인 병은 쫓겨나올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처지가 된 거죠. 그래서, 어, 그러자 이제 그 병이, 어, 이 중개업자를 상대로 배상 책임을, 배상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어, 결론적으로는, 어, 이 중개업자로서 확인 설명을 제대로 다 했다. 이 사례는 중개업자로서는 잘못이 없다 라고, 어, 법원이 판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을과 매수인 을과 위주택의 소유자 간의 매매계약 체결 과정에서 매매대금 중 잔금은 을이 임차인으로부터 지급받을 보증금을 소유자에게 지급하면 이를 잔금으로 처리하기로 약정해서 비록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기 전이지만 을이 소유자로부터 임대차 계약 체결 권한을 수여받은 것으로, 수여받은 것으로서 어, 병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런 사정을 다 듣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이상 갑으로서는 중개업자로서의 확인 설명을 다 했다는 거죠. 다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중개업자가 지금 배상 책, 그, 그 인, 책임을 인정받았습니다. 왜냐하니까 각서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그 각서가 없었다면, 각서가 없었다면 전체적으로 봐서 이게, 어, 주인의 허락을 받고 임대차 그, 그 위임에 관한 허락을 받고 이루어진 계약이고, 그걸 그 임차인 병이 다 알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계약 자체로서는 지금 문제가 없다. 중개업자로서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지금 인정이 됐는데 각서를 써줬단 말이죠. 언제까지 정명의로 소유권 이전이 안 되면 언제까지 그냥 다 물어주겠다 라고 하는 쪽으로 각서를 써줬기 때문에 그 각서에 따른 책임을 지는 것으로 어, 지금 판결이 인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지금 아울러서 이 사건에서는 그 중개협회, 중개업협회, 그러니까 공제사업자죠. 어, 보험사업자인 중개업협회까지 이게 그 이제 피고가 됐는데, 법적인 책임이 있어야 중개업자에게 중개업법에 따른, 구중개업법에 따른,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법적인 책임이 있어야지 어, 협회가 공제금을 지급할 의무가 생기거든요. 법적인 책임이 없는데 중개업자가 써준 각서에 따라서 협회가 그대로 다 지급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사건의 결론은 중개업자에게 법적인 책임은 없다. 그래서 그 없, 없어서 협회는 공제금 지급 의무가 없다. 근데 중개업자는 법적인 책임은 없는데 각서에 따른 책임이 있기 때문에 물어줘라. 이렇게 판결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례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그 쉽게 뭔가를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사실. 자꾸 쫄른다 그래서 쫄르면 써주고 싶-, 뭐 확인서 써달라 그러거든요. 써달라 그러고 각서 요구하고 막 그러는데 그거 안 하면 계속 시달리기 때문에 그냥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쉽게 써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뭐 잘못이 있다면, 법적으로 잘못이 있다면 법적으로 책임지나 각서에 따른 책임을 지나 별반 뭐 차이는 없죠. 물론 뭐 그 뭐 법적인 시호, 시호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한 부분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근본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부분에서는 차이가 없을, 차이가 없겠죠. 그런데 책임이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의뢰인이 좀 안타깝긴 하지만 나에게 법적인 책임이 없는 사안에서, 어? 책임이 없는 사안에서 어리숙하게 또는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은 나중에 그걸 뒷감당을 잘 못 해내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렇게 써주게 된 그 각서에 따른 책임은 보험금으로도 지금 커버가 안 되거든요.